야! 다 편집하시죠. 이 영상 보내실 거예요, 진짜? 재밌어요? 이 구력인데, 나. 안 해, 안 해, 안 해.
처음에 가볍게 가볍게 발 풀고. 오, 잘 던지네.
어.
구십사 정도?
구십사 킬로그램는 도대체 뭔데? 아, 근데, 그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백 킬로그램도 안 나온다고?
오,
네가 받았을 때 백 킬로그램밖에 안 나올 것 같아?
백십은 나올 것 같아.
백십? 자꾸 도발시키나? 희주야, 일로 와봐라. 내 뒤에, 정 뒤에서 딱 재봐라.
<laughs> 얼마나 정지. 그 정도로 정확하게 안 해도 돼요.
막, 아니, 여기, 여기, 여기. 내, 내가 공 던진다, 여기. 나오나?
몇 킬로 나와요?
뭐? 대도 않은 소리.
칠십칠?
이거는
아, 이렇게요?
혼도 뒤에 가서 찍으라고. 아, 혼도가 지금 던진 거 찍으면 어쩌노? 여기서 던진 거.
몇이에요?
어?
구십!
야, 이거 구십 킬로그램 아니다, 솔직히.
화나신 거 아니죠?
구십사,
이거밖에 안 나온다고?
구십육,
이봐, 야, 이거, 야, 야, 이 저, 스피드가 잘못됐다, 이거.
백일,
오, 네.
백삼.
아, 근데, 오케이, 오케이.
이제 형님 몸무게 된 거 아니에요? 백이면?
와. 그, 이거밖에 안 된다고? 지금 솔직히 내가 봤을 때 한 백이십 킬로그램 나올 것 같은데.
너무 진지한데.
팔 빠진 것 같다, 야. 지금 이게 만약에 투수 거리라고 하면 한, 한 백사십은 나올 건데. 이거는?
Nope.
에이, 에이, 이거 못하겠다.
화나신 거 아니죠?
어?
<laughs> 화나신 거 아니에요?
화난 거 아니다. 아, 아, 수, 제대로 된 스피건으로 찍어야지. 아, 이, 마, 스피드건을 똑바로, 야.
야, 이거 뭐 잘못됐다. 케이피에이는 뭐고 엠피에이치는 뭔데?
이게 킬로야? 마일로
백 마일 아이가. 백 마일이면 매점이 가야 되는 거 아이가? 어? 타구 스피드를 한번 재보자, 그러면.
헐!
아, 이봐라. 잘못됐다. 야, 타구 속도 일 등이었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어, 준석이 형 전력 떴는데 지금 구십오 나왔네.
어, 어제도 그거 쟀거든요?
어.
백이십은 나와요.
이쪽에서 도발하는 것 같은데.
되도 않는 소리 하고 있노, 씨.
티에스 한번 가야겠는데, 그럼?
내 간다.
아니, 근데 우리 지금 한 삼 미터에서 전력으로 던졌는데도 백 킬로미터 안 나오던데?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럼
나온다 그러면은 제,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 뭐, 그 정식으로 맞는데,
이게 아 구십오네 그럼 우리는?
어, 구십오가 맞을 수도 있어요, 이게.
오.
야, 내 이렇게 진짜
지금 몇 시라고요?
백육.
어, 올라갔네 그래도.
아, 도대체 걔 어떻게 쟀길래 백이십 나온단 말이고? 야, 나 안 해, 씨. 이거 왜 하고 있노, 지금 내가? 다 편집하시지. 야, 백이십 킬로미터 나왔다고? 그렇게 나오면. 아이. 갖다 버려라, 이거.
아니, 운동 좀 더 하고 한 달 뒤에 다시 한번 하시죠. 티에스.
근데 걔 진짜 백이십 나왔다고?
이거 공 잘 던져요.
오케이.
아.
이제.
와! 와!
괜찮아. 내가 져도 돼.
티에스 안 가야겠는데 그럼?
네, 간다.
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통화로 백이십을 던진다고 하셨는데
아, 예, 예, 예.
어제도 그거 쟀거든요.
어.
백이십은 나와요. 백이십은 나와요.
아, 일단은 뱉어놓은 게 있으니까 확인해야겠죠. 예. 동환아, 저 스피드건 한번 재줄래?
조작하는 거 아니야? 막.
아니요, 조작이 안 됩니다. 속도 재는 기계는 다 이겁니다. 요즘에 다 부시넬이에요. 아. 몇 나왔어?
십팔,
백십. 아, 좀 더 던져야 되네.
이일,
이십일? 더 던질 수 있겠는데.
나 백육 킬로그램 안 넘겠는데.
이십.
백이십? 이 던질 때 이거 탁 이래 누르는 거야?
이 릴리즈 딱 칠 때 이제 누르는 겁니다.
아.
안 되겠다. <laughs> 여기까지 해?
백이십 넘게 나오셨네요.
그럼 여기서 촬영을 그만하시죠.
이래.
그 키로 잘 나오게 도와줘야지.
아, 예.
삼 나왔습니다.
백삼?
백삼?
예.
어이.
아까 전보다 살살 던졌는데 백삼 나오네.
어우.
오, 백구 나왔습니다.
와.
백십일.
아, 지난번 경신했어 그래도.
이 백십 킬로그램 나가면 안 돼요. 한 번을 먹고.
아. 이제 잠바가 남았어. 나도 뭐 하나 입고 할 걸 그랬네. 아.
잘 찍어야 돼요.
아, <laughs> 예, 알겠습니다.
어? 키로 잘 나오게.
오.
오, 백십삼.
그럼 나도 백이십까지 도전해야 될 거 아니야?
백십육.
아, 잠시만. <laughs> 잠시만.
점점 올라갑니다.
아, 잠시만. 야, 넘으시면 곤란한데.
백십팔.
백십팔?
아, 이제 좀 되겠다.
백십팔. 백십팔.
아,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아, 맥심이다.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맥심, 맥심.
와! 와! 이십일!
에이.
야, 이십일.
백이십일 하나 나왔으면 이제 괜찮아. 한 번만 더 찍어봐요.
예, 예. 아, 십구.
아, 안 되겠다. 백이십일에서 십육, 육십. 야, 근데 쉽지가 않네. 난 백삼십은 나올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음. 그래도 지난번보다 백육보다 많이 나왔잖아요.
어, 어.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만족?
근데 그때는 우리가 찍을 줄 모르니까 아마 여기 있는 이 친구는 맨날 이제 찍으니까 찍는 방법을 알고 우리는 찍을 줄 모르니까 아마 구속이 잘못 나오지 않았나. 기술이 없었던 거죠, 저희가. 어, 찍을 수 있는 그게 없었으니까. 목표는 백삼십. 몸 만들고 그냥 언젠간 한 번 더 구속을 재러 다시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즐거움을 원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